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코프로머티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가 149,800원 종가 마감했고요. 오늘 마이너스 0.6% 정도 마이너스로 이제 종가 마감했습니다. 현재 이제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큰 움직임 없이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새로 나온 소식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이제 윤관 씨라고 해서 바로 이제 블루런 벤처스라는 이 기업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이 BRB라고 하죠. BRB. 줄여서 BRB라고 하는데, 이 BRB 회사, 이 벤처 회사가 현재 지금 에코프로머티의 지분을 약 24.7% 정도, 그죠? 약 25% 정도의 물량을 지금 현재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이 내용이 이제 왜 좀 이제 어느 정도 중요하느냐. 지금 <clears throat> 이 윤관 씨가 지금 현재 이 탈세와 그리고 부정거래 의혹이 떠가지고 지금 현재 소송에 걸려 있습니다. 소송에 걸려 있고, 현재 소송을 건 이제 쪽은 이제 강남 세무서 쪽입니다. 그래서 쭉 내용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제 지금 이제 이 윤관 씨가 2005년에 미국 영주권 획득하고 과테말라 국적을 취득한 후에 2011년에 미국 시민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윤관 씨가 이제 미국 시민권을 이제 보유하고 있더라도 소득세법상 국내 거주자에 해당하면은 종합소득세를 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거주자는 이제 한국에 주소를 두거나 183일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변론이 나오고 있는데, 윤 대표 측은 국내 체류 일수가 183일 미만이다. 그리고 국내 보유한 부동산이 없다. 그리고 국내 거주 목적의 직업과 국내에서 발생한 소득이 없다는 점을 근거로 비거주자에 해당한다고 이제 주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이 종합소득세 납부 의무도 없다는 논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제 윤 대표 변호인단이 3차 변론에서 단기 거주 외국인을 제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선 변론에선 나오지 않았던 논리인데, 윤관 씨의 변호인 측이 <clears throat> 이제 소득세법을 보면은 단기 거주 외국인에 관한 규정이 있다면서 피고인이죠. 그러니까 이제 소송을 건 사람, 건측, 소송을 건 이 피고인 측이 강남 세무서인데, 여기서 이제 강남 세무서 측의 과세 논리가 맞다고 치더라도 국내로 송금받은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 근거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고 본다고 지금 이제 변론하고 있는 거죠. 변론. 그죠? 제가 이제 쭉 내용을 보면은 지금 윤관 씨 같은 경우는 종합소득세를 낼 의무는 없어요. 일단은 이제 이 주소를 두지도 않고 그리고 183일 이상 거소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clears throat> 요 이번 이제 종합소득세 있죠, 종소세. 종소세를 내지 않을 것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왜 이게 좀 그 화두가 되었냐면은 윤관 씨가 이제 아까 보셨듯이 BRB 벤처스, 그죠? BRB 벤처스 여기에 이제 지분, 에코프로머티의 지분을 약 25% 정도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소송에서 만약에 패소하게 되면은 뭐 <clears throat> 이걸 패소 금액이라든지 이런 지금까지 내지 않았던 종소세를 앞으로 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뭐 100억 단위, 100억 이상의 그런 세금인데 이걸 내기 위해서 에코프로머티의 지분을 이제 팔지 않을까, 지분을 팔지 않을까라는 이런 우려감 때문에 지금 요런 것도 지금 이 내용의 기사 내용이 지금 좀 조금씩 좀 이 에코프로머티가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아직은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별다른 움직임은 없고 최근 모양을 보시면은 없고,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14만 4천원, 그죠? 이 라인, 요 라인까지는 일단은 제가 본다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직은 이 라인까지 안 왔어요. 그죠? 오지도 않았고 여기를 깬다거나 그런 움직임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살짝 깨더라도 여러분들 일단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한번 살짝 깨고 올라왔고, 그리고 여기서도 살짝 깨고 이제 한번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얘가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음봉 몸통으로 좀 세게, 그죠? 몸통이 좀 길게 해서 이렇게 좀 음봉 몸통으로 이제 내려오면은 이건 좀 위험한데, 이렇게 해서 좀 아래꼬리 달면서 이렇게 좀 요런 캔들 또는 요런 캔들, 그죠? 요런 캔들이 좀 나오게 되면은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자리 있죠? 여기 자리와 그리고 여기 자리가 바로 이제 연기금이 계속 매수했고 연기금이 매수하면서 급등했던 자리, 이 자리도 연기금이 매수하면서 급등했던 자리였기 때문에 지금 두 번 정도, 그죠? 두 번 정도 이제 케이스가 나왔어요. 그죠? 사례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한 번 더 이 자리 오면은 한 번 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술적 반등 이제 14만 4,400원짜리 여기를 이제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를 터치하고 올라온다면은 저는 기술적 반등을 약 18만 원대, 18만 원까지는 한번 반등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의 그리고 이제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최근에 이제 외인, 그죠? 외인 창구와 그리고 개인 창구에서 좀 왔다 갔다 수급이 하고 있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수급에 이제 많은 영향을 끼쳤던 연기금은 현재 지금 최근 수급을 보시면은 뭐 큰 움직임, 그죠? 큰 움직임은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 이제 지금 뭐 좋은 소식도 좀 나오고 있죠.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 그죠? 앞으로 이제 그동안 이제 배당이 없다, 이번 연도에 배당이 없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갑자기 이게 또 나왔죠. 중간 배당 도입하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중간 배당을 이제 실시할 수 있는 이런 근거 조항을 직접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주총에서 각각 중간 배당 조항을 새롭게 넣기 위해 정관을 변경한다라는 거고, 이사회 결의로 일정한 날을 정해 그날의 주주에서 중간 배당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좋은 소식도 나왔어요. 그죠? 좋은 소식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지금 파월이 또 이제 이걸 언급했죠. 앞으로 이제 연준에서 이제 올 3회, 올해 2024년에 한 3회 정도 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뒷받침하는 근거는 이제 인플레이션, 그렇죠? 물가가 지금 점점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안정을 찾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앞으로는 금리를 찾을 필요가 없겠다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이렇게 또 흐뭇한 미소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증시라든지 뭐 금이라든지 코인, 특히 코인이 지금 1억을 돌파했죠. 1억을 돌파하면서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현재 전 세계 지수는 everything 랠리를 하고 있다, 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뭐 3대 지수, 뉴욕의 3대 증시 지수 모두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고, 금값도 지금 2200달러를 돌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이것도 이제 중요한 소식이죠. 앞으로 이제 바이든이 전기차를 앞으로 계속 이제 밀어주겠다. 그래서 미국의 역대급 배출가스 제한을 추진하겠다라는 겁니다. 쭉 보시면은, 자, 스모그 유발, 오염물, 매연, 이산화탄소 등 이 배출가스 제한을 며칠 내에 마무리 질 예정이다라면서 요 자동차와 그리고 경량 트럭 배출가스에 대한 강력한 제한을 도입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뭐 매연이라든 이런 디젤 그 내연기관 차라든지 이런 트럭 같은 거 이제 앞으로 이 배출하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뭐 과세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금액적인 부분에서 부담을 준다든지 해서 이걸 좀 강제적으로 지금 전기차 전환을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정책이 이렇게 되면은 뭐 전기차 판매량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미국 쪽에서 이제 이런 강력한 이 전기차 정책을 시행함으로써 다시 또 이 전기차 시장에 또 활력을 또 불어넣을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까지 리튬 가격 보시면은 현재 지금 이제 108위안, 그죠? 108위안 지금 계속 지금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죠? 바닥권에서 지금 2023년 12월부터 지금 현재 3월 22일까지 지금 바닥권을 다지다가 지금 이렇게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이 아무튼 급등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전기차 관련된 전기 2차 전지 소재 그런 관련주들이 다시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이제 실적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적이 다시 개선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전에 이 리튬 가격이 계속 급락하면서 좀 안 좋았었어요. 그렇죠? 굉장히 안 좋았었고 여기 보시면은 뭐 그쵸? 리튬 가격이 이제 급락했었죠. 급락하면서 2차전지 소재 이런 관련주들 기업들이 이제 굉장히 실적이 안 좋은데 다시 지금 반등을 함으로써 다시 실적 개선과 동시에 이번 2분기에서 뭐 3분기부터는 뭐 그쵸? 거의 호실적 나올 가능성이 여러분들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좋은 흐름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어쨌든 뭐 이런 소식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과잉 공급 해소되자 공급난 우려까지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리튬이 정말 많이 지금 채굴이 돼가지고 이 전 세계 시장에 많이 뿌려졌었죠. 근데 이제 이거를 공급을 줄이면서 반대로 지금 공급난까지 지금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에코프로 머티염들 일단은 이제 144,400원, 그죠? 요 자리까지 한번 버텨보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오게 되면은 그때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 있죠? 특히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물량 익절 대응하라고 말씀드렸고, 나머지 물량 이제 다시 반등 나오면 그때 물량 어느 정도 익절 대응하는 거 제가 추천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에코프로 머티가 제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요 추세 있죠? 요 추세를 따라서 지금 강력하게 지금 하방 추세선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막고 이제 떨어진다고 해서 이 종목이 뭐 끝난 종목 여러분들 절대 아닙니다. 끝난 종목 아니고 어차피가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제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뭐 앞으로 이제 계속 지속 성장을 지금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렇죠? 지금 현재 에코프로 머티 선물도 지금 텄고, 에코프로 그룹이 또 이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다양한 라인을, 그렇죠? 그동안 하이니켈 쪽에만 이제 집중을 해왔다면은 이제는 미드니켈과 LFP 배터리도 함께 지금 생산을 앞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에코프로가 이제 인터배터리 행사에서도 단결정 하이니켈 양극재 소재도 이제 공개했고, 그리고 에코프로머티가 미국 자동차 기업 중장기 공급 계약건 이것도 이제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에코프로머티가 이제 전구체를 이제 납품을 이제 앞두고 있고, 뭐 미국의 자동차 기업 중장기 공급 계약이면은 전구체면 이제 뭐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가장 이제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공장을 얘네들은 갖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도 이제 갖고 오겠지만, 그리고 전구체, 그죠? 전구체가 얘네들한테도 중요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양극재 87%, 그죠? 87%를 차지한 게 바로 전구체이기 때문에 이 전구체 공급 계약 기업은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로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그래서 요 기사 한번 뜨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뜨게 되면은 한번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은 뭐 GM이라든지 뭐 포드라든지 이런 기업이 아니라 일단은 전기차에서 시작해서 전기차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 정말 전 세계 1등을 찍고 있는 이 테슬라의 공급 계약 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이슈도 어느 정도 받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가 이 전구체 설비 확장에 9,600억, 약 1조 원을 들여서 지금 공격적으로 지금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에코프로머티 여러분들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추후 좀 더 내려왔을 때, 나중에 좀 더 내려왔을 때 한 10만 원 정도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내려왔을 때 그때 이렇게 바닥 다지는 거, 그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거나 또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역헤드앤숄더 만든다거나 또는 뭐 이렇게 3 바닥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바닥을 확인한 후에 그때 제가 또 맥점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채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뭐 에코프로머티를 계속 제가 그동안 제가 계속 분석해 왔었고, 뭐 에코프로머티 분석은 뭐 제가 이때부터, 그죠? 얘 상장할 때부터 제가 처음부터 제가 분석을 했었어요. 그죠? 분석을 해왔고 지금까지 제가 정말 2023년 11월 17일부터, 그죠? 지금까지 2024년 3월 22일까지, 그죠? 그래서 제가 뭐 <clears throat> 12, 1, 2, 3, 그죠? 한 5개월 차, 이제 곧 5개월 차인데 제가 5개월 차 동안 계속 제가 쉬지 않고 분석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적중시켜 드렸고, 여기도 제가 적중시켜 드렸고, 그죠? 여기도 제가 적중시켜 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얘도 한번 이제 반등 나올 때 그때 제가 좀 잡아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다른 이제 또 신규 매수 타점은 제가 나중에 말씀드렸듯이 바닥, 또 바닥이 또 확인되면 그때 또 제가 매수 타점 제가 또 잡아드릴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또 돈을 또 쓸어 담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것뿐만 아니라 또 단타 종목도 제가 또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여기 무료 나눔 방이에요. 텔레그램 방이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KMW 있죠, 그죠? KMW라든지, 그리고 오늘 K바이오 이제 매수 타점이 안 나왔어요, 오늘. 그리고 엑시콘, 그죠? 엑시콘 이렇게 또 매수 타점 제가 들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여러분께 드렸던 무료 단타 좀 오늘도 수익으로 마감했어요. 그죠? 오늘 3월 20일 엑시콘, 그리고 이게 이제 KMW, 그죠? KMW 해가지고 오늘 엑시콘이 3% 단타 수익 냈고요. 그리고 KMW를 5% 단타 수익권, 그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여러분들 대박 나죠. A 프로젝트 얼마? 22% 폭등 수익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어제 21일 날 여기 보시면은, 그죠? 보이시죠? 에이프로젠 9시 7분에 제가, 그죠? 여기 돌파할 때 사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어제 급등 났죠. 어제 에이프로젠이 한 28%까지 폭등이 나왔어요. 그죠? 대박이 났고 어제 초대박 터졌어요, 여러분들. 그죠? 22% 사면은 이제 손절 나갔고, 리튬 포어스 11%에서 계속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제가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무료 단타, 3월달 무료 단타, 그죠? 3월달 무료 단타 제가 100% 인증을 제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까지 오늘까지 현재까지 오늘 3월달 누적 총수익률 지금 130%들 달성을 제가 하고 있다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말로만 수익 났다 하지 않고 아까처럼 이렇게 100% 추천 날짜와 시간대 모두 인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저는 뭐 수익난 종목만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또 손절한 종목도 저는 투명하게 전부 여러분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월요일 날도 제가 계속 계속 이렇게 제가 단타 종목 제가 앞으로 드릴 거고, 여기 무료 나눔방 따로 제가 이제 참여 문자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띄워놨죠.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무료 나눔방에 요 초대 링크 있죠. 보이시죠? 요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침이든 뭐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시간대 여러분들 개의치 마세요. 시간대 개의치 마시고 그냥 언제든지 문자로 이렇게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이 입장 링크, 그죠? 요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무료 나눔 단타는 제가 하루에 하나에서 5개까지만 제가 딱 진행하고요. 매일 오전 오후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정말 여러분들 2024년에 여러분들 정말 좋은 장이 여러분들 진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나 좋은 장입니다. 지금 파월이 이제 금리 인하도 지금 시사하고 있고, 그죠? 3회 정도 이제 인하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2024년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을 때 빨리 벌어야 돼요, 여러분들. 언제 또 증시가 여러분들 무너질지 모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증시가 이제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보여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뭐 뉴스에서 아까 보셨지만 아까 랠리, 그죠? 뭐 랠리 나오고 있다 그러는데 이 랠리 항상 여러분들 그랬어요, 여러분들. 증시가 급락하기 전에 항상 뭐가 나왔다? 랠리가 나왔습니다. 이런 랠리. 이 뒤에 뭐가 나요? 급락장이 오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을 때 이 랠리장에 우리가 돈을 미리 쓸어 담아야 된다는 겁니다. 개미와 배짱이 여러분들 아시죠? 개미와 배짱이. 그죠? 개미들은 뭐 여러분들 여름에 여러분들 열심히 뭐예요? 먹이를 나릅니다. 그죠? 근데 여름에 배짱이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음? 배짱이 여러분들 뭐 하고 있어요? 배짱이 기타 치고 있죠, 여러분들. 드럼 치고 있고, 그죠? 두두두두두 하면서 드럼 치고 있고 놀고 있고 쿨쿨쿨 자고 있고, 여러분들. 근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겨울이 찾아왔을 때, 겨울이 여러분들 찾아왔을 때 열심히 여름에 미리 식량을 비축한 개미는 살아남고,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들 겨울에 여름에 펑펑 논 식량도 비축하는 배짱이는 어떻게 한다? 얼어 죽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개미처럼 미리미리 여러분들 우리가 겨울 오기 전에 우리가 미리 식량을, 돈을 비축을 해놔야 된다. 2024년에 우리가 돈을 미리 쓸어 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단타 종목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 제가 돈 쓸어 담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그리고 제 방송 보신 분들 반드시 이번 2024년에 정말 승리하게 될 겁니다. 제 방송 여러분들 구독 버튼, 여기 구독 버튼 한 번씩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 여러분들 하셔야지 여러분들한테 알림 혜택이, 그죠? 알림 혜택이 들어가게 되는 거 여러분들 이런 혜택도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고, 그리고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 있죠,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엄지손가락 버튼, 요 따봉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을 여러분들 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